When you don't want to believe a certain claim. <clears throat> 어떠한 주장을 믿지 않으면, 컴마, we ask ourselves, 우리가 자기한테 물어보기를 must I believe it? 내가 그걸 꼭 물어봐야 되냐고 물어봅니다. 믿기 싫다는 얘기죠. Then 그러면 우리는 뭐를 search for 찾게 되고 contrary 반대되는 것, 즉 그 주장을 뒤집어 엎을 수 있는 evidence 증거를 찾게 되고 and 그리고 if we find a single reason 어떠한 이유를 찾게 됩니까? 그 주장이 믿기 싫었기 때문에 뒤집는 거죠. 그래서 의심할 수 있는 증거를 찾게 됩니다. 그랬을 때 컴마 우리는 dismiss 그 주장을 dismiss 무시하거나 해고하거나 그냥 안 믿으면 되겠죠. Psychologist 심리학자들은 now have numerous 굉장히 많은 finding 결과들이 있는데 그것은 뭐에 대한 결과냐면 motivated reasoning입니다. Motivate는 동기부여란 뜻이고 reasoning에다가 ing가 붙으면 reason은 추리하다, 추론하다라는 뜻입니다. ing가 붙었기 때문에 당연히 reason에 a가 있으면 한 가지, 두 가지 이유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유나 원인이나 뜻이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reason은 이유가 되겠고, 그죠? 그다음에 여기 있는 ing가 붙은 reason은 추리하다, 추론하다 등등이 됩니다. 그러면 따옴표에 있는 동기부여가 된 추리나 추론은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어떤 증거를 찾는데 뭐 때문에 동기가 있어. 어떤 동기가 있어? 저 새끼 말을 믿기 싫어. 이 동기가 있으니까 그 동기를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추리나 추론을 하는데 그 반대되는 주장을 기어코 찾아가지고 자기 주장을 합리화시키는 겁니다. 컴마 뭘 보여준다? Many trick 많은 속임수를 보여줍니다. 그 속임수는 people 사람들이 사용하는 속임수인데 to 뭐하기 위해서? reach the conclusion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 결론은 어떤 결론? 자기들이 도달하고 싶은 결론이죠. 자, 다시 명사가 이렇게 반복돼서 나오면 뒤에 있는 조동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다고 했기 때문에 트릭은 트릭인데 사람들이 사용하는 트릭. 다시 명사가 이렇게 반복돼서 나오면 뒤에 있는 조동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것이므로 결론, conclusion. 결론은 결론인데 어떤 결론? 걔네들이 도달하고 싶은 결론, 믿고 싶은 결론입니다. Subject는 뜻이 많은데요. 이때는 실험자가 are told 뭐라고 이야기를 들으면 that intelligence test 즉 아이큐 테스트가 gave them 걔네들한테 low score 낮은 점수를 주었어요. 즉 너 아이큐 팔십, 너는 원숭이만큼 똑똑해 또는 멍청해 라고 줬으면 they 걔네들은 아이큐 테스트에서 낮은 점수를 받은 애들이니까 기분이 나빠서 아이큐 테스트가 타당하다는 증거를 찾겠어요? 아니면은 타당하지 않다는 증거를 찾겠어요?
타당하지 않다.
타당하지 않다는 증거를 찾아야 걔네들이 똑똑한 사람이 될 거 아닙니까? 그 다음 When people read a fictitious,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픽션, 소설, 허구, 가상의 scientific report, 과학의 연구를 읽는데 그 연구는 reporting 뭘 보고 하냐면 heavy 엄청나게 많이 카페인, 즉 카페인을 뭐하면 consumption 섭취를 하면 associated 뭐랑 연관이 있다라고 생각되는 가짜 기사를 읽냐면 with increased risk of breast cancer 유방암이 발생할 수 있는 뭐가 리스크 위험 요소가 커진다는 것을 읽습니다. 즉 여자들이 좋아하는 커피 또는 스타벅스 많이 먹으면 암에 걸려 죽는다는 가짜 기사를 내요. 그럴 때 컴마 여자들은 who are heavy drinker 커피를 엄청나게 마시는 사람들은 뭐를 찾아? 이 연구에 잘못이 많으면 좋을 거야, 적으면 좋을 거야? 많으면 좋겠죠. 그래서 억지로 많은 오류를 찾아냅니다. Than 누구보다 적게 카페인을 섭취하는 여성들보다. 자기가 믿고 싶어하는 것을 믿고 자기한테 유리한 것을 믿고 그런 것을 억지로 조작한다긴 그렇지만 그런 증거를 찾아, 찾아다닌다 라는 게 전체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Subject란 단어를 해야겠네요. Subject는 무슨 뜻도 있고 주제나 과목이라는 뜻이 있지만 실험에서 주제가 되는 것은 실험을 당하는 사람이므로 피실험자나 실험 대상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서치 조사를 하거나 또는 뭐 experiment 뭐를 하게 되면 실험을 하게 되면 무조건 이 subject는 어떻게 실험에 참가한 참가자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뭐에 반대되는 개념? 시, 실험을 주도하는 과학자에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됐어요? 끝.